안녕하세요. 성남시의료원 진료과별 소개 영상을 맡은 저는 감염내과 김지연입니다. 오늘은 성남시의료원 재활의학과 최은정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재활의학과 최은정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소아재활이라고 하면 저한테도 그렇고 좀 생소한 분들이 많으실 텐데 간략하게 좀 소개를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소아재활은 발달지연, 뇌성마비, 유전질환, 희귀난치성 질환에 대한 재활치료와 소아근골격계 질환, 보행이상, 사경, 사두증이 있는 아이들을 진단하고 필요한 치료를 제공해주는 분야입니다. 최근에는 발달지연, 발달장애, 자폐스펙트럼 장애 등에 대해서 언론의 노출도 많고 장애를 바라보는 시선도 많이 달라져서 우리 아이에게 발달지연이 있는지 걱정이 돼서 병원에 내원하는 경우가 참 많아졌습니다. 초창기에 주를 이루던 뇌성마비 환아는 감소 추세이고 원인 불명의 유전질환이나 발달지연의 유병률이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발달지연이라는 것이 특정 영역에서 발달장애를 보이는 증상인가요?
네, 보통은 전반적인 발달 지연이라고 하면 운동 발달, 언어 발달, 인지 발달, 소근육 발달, 사회성 발달에 지연이 있는 경우 모두를 포함하는데요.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발달 지연이라는 것은 인지, 언어, 사회성과 관련된 발달들이 이제 느린 경우를 보시면 됩니다.
발달지연 환아들을 많이 보실 것 같은데 주로 어떤 분들이 병원을 좀 찾아주시나요?
네, 보통 병원에 처음 내원하시는 이유는 아이가 또래보다 말이 늦어서인데요. 언어는 의사소통의 기본이기 때문에 말이 늦으면 두드러지게 나타나지만 사회성이나 인지 기능이 늦는 것은 만 2세 전에는 부모님들이 알기가 어렵기 때문에 언어 지연이 이제 병원을 처음 내원하는 계기가 됩니다. 언어 지연으로 내원한 경우 꼭 감별해야 되는 질환들이 있기 때문에 말이 단순히 늦는 것이라고 생각하고 계속 기다려보기보다는 전문의의 진료를 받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어떤 병들을 좀 감별을 해야 할까요?
크게 단순 표현 언어 지연, 언어 장애, 지적 장애, 자폐 스펙트럼 장애로 나눌 수 있습니다. 단순 표현 언어 지연의 경우는 감별이 어렵지 않지만 언어장애, 지적장애, 자폐스펙트럼 장애는 아주 어린 시기에 바로 진단하는 것은 어렵기 때문에 지속적인 추적 관찰과 주기적인 정밀 검사가 필요합니다. 언어, 인지, 사회성 발달은 따로 발달하는 게 아니라서 지적장애 가능성이 있는 아이는 인지적인 기능이 약하다 보니 언어 발달도 느리고 자주성도 느릴 수 있고요. 인지 기능이 낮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언어가 또래보다 늦으면 주변 사람과의 사회성이 이제 늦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위에 말씀드린 질환들을 감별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보통 말이 늦게 트인다고 하죠. 부모님들 입장에서는 내 아이가 말이 좀 늦으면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실 것 같은데요. 보통 부모님들이 병원을 찾는 시기는 언제인가요?
네, 보통 병원을 처음 찾는 시기는 24개월에서 36개월의 사이가 가장 많습니다. 24개월에 이제 언어 발달의 랜드마크가 두 단어를 붙여서 문장을 말하는 시기라고 보통 알고 계시기 때문에 24개월까지 무발화이거나 단어로만 몇 개 말하면 그때부터 부모님들은 걱정이 많아지게 됩니다. 주변에서 좀 더 기다려봐라, 애 아빠도 늦었다, 우리 애도 늦었다라는 이유로 기다려보라는 말도 많이 하는데요. 24개월경에 이제 병원에 오는 경우는 진료의사 입장에서는 이제 빠른 것은 아니지만 부모님들 입장에서는 좀 더 기다려볼까 하다가 병원에 왔다고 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또 36개월 전후로 병원을 찾으시는 분들은 이미 사설센터에서 언어치료를 받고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6개월에서 한 1년간 사설센터에서 언어치료 또는 이제 인지, 감통 이런 치료들을 받아도 발달에 속도가 안 붙으면 다른 이제 문제가 없는지 해서 병원을 찾으십니다. 이런 경우들은 이제 제 입장에서는 좀 더 빨리 오셨더라면 하는 아쉬움이 많이 남게 되는데요. 아무래도 병원에 가면 좋지 않은 얘기를 하거나 나쁜 진단을 내릴까봐 부모님들께서 이제 망설이는 경우가 많고 미리 겁먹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 우리 아이가 자폐 스펙트럼 장애면 어쩌지 하는 걱정을 가장 많이 하시는데요. 제가 이제 진료와 정밀 검사를 토대로 절대 자폐 스펙트럼 장애는 아니라고 이제 말씀드리면 그제서야 안도의 한숨을 내쉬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걱정은 되는데 병원까지 가기는 좀 그렇고 집에서 부모님들이 간단하게 검사해 보거나 체크해 볼 수 있는 방법들이 있을까요?
네, 간단히 세 가지 정도를 체크해서 괜찮다면 단순 언어 발달 지연의 가능성이 큽니다. 첫 번째로는 사람들한테 관심이 있고 어울려 놀고 싶어 하는지를 봐야 되는데요. 주고받는 대화가 꼭 언어적인 건 아니어도 비언어적인 제스처나 웃음으로 어울려 놀 수 있는지를 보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본인에게 하는 말을 주의 깊게 듣는지, 이거 해볼까 하면 잘 반응하는지 잘 살펴봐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로는 다른 사람의 행동을 모방할 수 있는지, 엄마가 이제 노래와 율동하는 것을 따라 한다든지, 빗자루를 사용하면 빗자루를 움직여서 이제 청소하는 행동 모방을 한다든지 하는 거. 이 세 가지가 괜찮다면 18에서 24개월 영유아 검진까지 기다려봤다가 검진 결과에 따라서 정밀 검사가 필요하다는 소견이 있으면 즉시 이제 병원을 내원하셔야 됩니다.
선생님이 보시기에 병원을 바로 찾아야 되는 시기는 언제 제일 적당할까요?
네, 위에서 이제 말씀드린 것과는 반대로 첫 번째, 가족들, 형제, 주변 이웃들의 이제 관심이 없고, 그리고 두 번째는 부르면 반응이 없거나, 세 번째로는 주변에서 아이에게 하는 말이나 행동을 귀담아 듣지 않고, 그렇다면 이제 발견 시점에서 바로 병원에 내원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관련 검사와 치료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설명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진료실에서 관찰한 아동의 이제 모습과 발달 정밀 검사, 언어평가 등을 통해서 진단을 내리거나 추적 관찰을 하게 됩니다. 자폐 스펙트럼 장애가 이제 의심되는 경우는 본원 소아 정신건강의학과 선생님께 협진을 하기도 합니다. 본원에 발달센터가 있기 때문에 발달 장애를 가진 환아들과 부모님들에게 앞으로 많은 도움이 될 것이라고 이제 생각이 됩니다. 치료 같은 경우는 이제 작업치료, 언어치료, 감각통합치료, 인지치료 등이 있는데요. 치료가 필요한 경우에는 본원에서 치료를 시작하거나 또는 이제 본원에서 많이 기다려야 되는 경우에는 외부에서 치료할 수 있도록 권고를 하게 되고요. 또 치료에 관해서는 또 할 말이 굉장히 또 많기 때문에 시간 관계상 치료는 다음 기회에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는데요. 발달 지연, 그 중에서도 언어 발달 지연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많이 해주셨는데 관련된 문제로 걱정을 하고 계시는 부모님들한테 혹시 해주시고 싶은 말씀이 있으실까요?
뇌에서 언어 영역을 담당하는 신경다발은 1세 전후에 이제 가장 활발히 확장이 됩니다. 그래서 만 2, 3세에 언어 지연이 있던 아이들이 학령기가 되었을 때 한 60% 정도는 또래와 비슷해지지만 나머지 40% 정도는 장애로 남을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가 언어 발달이든 인지 발달이든 사회성 발달이 조금 늦다고 생각이 되면 병원에 빨리 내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이들의 미래를 위해서는 조기 진단과 조기 치료, 즉 조기 개입이 가장 중요하다고 이제 생각됩니다.
네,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